추천하는 아울렛과 아울렛에서 건질만한 브랜드. 어, 저는 일단 오늘 여주 아울렛을 가봤고, 여주 아울렛에서 추천을 하나 한다면은 지방시. 지방시는 꼭 가야 돼, 꼭!
아빠님 잘 오셨어요? 오셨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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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주까지 왜?
구독자분들이 많이들 궁금해 하셔가지고.
아울렛?
네. 아빠님.
그래서 너가 커뮤니티에 그거 올린 거구나.
네네네.
아, 근데 나 오늘 너무 대충 입고 왔는데. 사실 쇼핑할 때는 이게 제일 최고의 복장이긴 해.
네네. 이제 꿀팁이 벌써 나왔네요.
아, <laughs> 지금 댓글 확인을 못했는데 좀 많이 달렸어?
아, 많이 달렸어요.
아, 진짜?
그래서
아, 근데 사실 내가 한국에서는 아울렛을 잘 안 가지만 또 해외에서는 또 전문가거든.
네.
빠지지 않고 또 꼭 가거든, 해외 아울렛은. 많지, 또 나만의 꿀팁들. 갑시다! 매장 가격이 육십일만 원인데 여기서 파는 게 사십이만 원. <gasps> 일단 몽클레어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지금 날씨가 여름이잖아. 뭐 겨울 패딩 살 거면 괜찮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뭐 사실 뭐 그닥 살만한 아이템은 없다. 음. 그리고 가격대가 모르겠어. 내가 본 거는 막 크게 싸진 않았어. 이제 국내 매장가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아울렛 생각하면 엄청 득템 생각하잖아. 최소 오십 퍼센트는 돼야 되는데 크게 메리트는 없는 것 같다.
네, 맞습니다.
음. 다른 매장 한번 더 가봅시다. 구찌 발렌시아가. 아니 근데 이거 좀 작은 거 같지 않아? 이게 여자 거라서 이게 이제 구찌 지지 로고 있는 거를 내가 지난번에 샀었는데 그때는 사십육인가 사서 잘 맞았는데 이거는 좀 작다.
네.
또 피디님 덕분에, 피디님이 사준 건 아니지만 구찌 발렌시아 triple S.
네.
사실 이거 매장에서도 사실 고민은 했었거든. 이게 나왔을 때는 내 기준에서 triple S가 조금 올드했어. 어, 유행이 조금 지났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나는 오히려 이렇게 유행 따라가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사고 싶은 거 사는 게 나만의 만족? 그러니까 남들이 안 하는 걸 좀 더 하고 싶더라고.
아니 근데 아까 이거 전, 전시가 안 돼 있던데 어떻게 지금 구하시는?
어. 아, 그래도 나는 이제 구매 이력이 꽤 있잖아. 구찌 매장에서. 아울렛은 아니지만. 그래서 직원들이 이런 거 조금 조회를 해보고, 어? 이 고객 내가 잡아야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투자 개념인 거야. 그러니까 이 고객은 우리 매장에서 이용을 많이 할 것 같다 하면은 더 잘해준단 말이야. 물어보니까 두 피스 들어왔대. 디피를 안 해놓고 직원들도 막 사고 싶었는데 못 사겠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구찌를 정말 사랑하는 고객분들한테만 이렇게 보여준다고 하더라고.
음료수는 구찌가
어, 이거는 그 이제 마시라고 준 건데 마셔 마셔.
어
사실 구독자분들이 이제 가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이제 명품 매장 좀 어렵다, 좀 어색하다, 좀 두렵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냥 여러분들 가서 편하게 쇼핑하시고 이런 것도 달라고 하세요, 여러분.
아니 이거 아무나 달라고 하면 주는 건 아니잖아요.
줘요, 줘요. 보통 달라면 줘요. 예, 근데 그런 말을 꺼내기가 조금 어려운 거지. 근데 사실 안 사고 달라고 하는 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민폐일 수도 있는 거야.
양아치.
아, 양아치까지는 <laughs> 모르겠어. 근데 나는 워낙 매장 이용을 많이 하니까 안 사는 날도 달라고 하긴 하는데, 그래서 내가 아까 좀 몇 가지 물어봤는데 최대 할인율 같은 경우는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네.
근데 매장마다 다르다. 그리고 물건 들어오는 날도 구찌는 랜덤이다. 이것도 매장마다 다르다. 그리고 언제 시즌까지 있냐. 보통 보니까 한 삼 년 정도. 근데 구찌는 아까 줄 서 있는 거 봤잖아. 인기가 굉장히 많은 브랜드잖아. 그래서 다른 브랜드는 더 오래된 것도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구찌는 보통 이제 일, 이 년 되면은 거의 다 빠진대. 인기가 많으니까. 그럼 그만큼 이제 시즌이 오래되면 될수록 할인율은 더 높아지니까 빨리 빠지겠지.
클러치백이나 지갑? 이런 거 많이 사지.
어, 내가 봤을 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산 것 같아.
네.
지갑류나 클러치 이런 거를 이제 레더류라고 하거든? 가죽류? 이런 거는 크게 할인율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 왜냐면 유행 타는 아이템이 그렇게 아니잖아. 옷은 유행을 많이 타는데 이런 가방류나 클러치, 지갑류 이런 거는 유행을 크게 안 타서 할인율이 많이 높진 않아. 쇼핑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체력전이에요. 그래서 동선을 최대한 야무지게
근데 구독자분들 댓글 보니까 대기줄 없이 줄 안 서고 들어가는 방법을,
들어가는. 나는 줄 안 서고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구매 이력이 좀 있거나 직원들이랑 관계가 있거나 그러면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그게 아니면
줄 서야지. 방법은 없어. 정상 가격에 샀는데 아울렛에서 보니까 마음이 아프네.
아.
가격 보면 마음 아플 것 같은데.
<laughs>
백오십, 백십만 원 정도 싼 거지.
아 진짜요? 아 이백육십.
슬림해서 잘 안 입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싸니까 참기가 어렵네. 아, 치토아베스 제품. 이것도 좀 슬림하긴 하지만 싸니까 참기가 어렵네. 못생겼지만 또 세일하니까 이뻐 보이네.
아 그러면 하빠님 이제 프라다도 바로 옆에 매장 있는데 프라다도 가실까요?
응. 아, 야, 줄이 너무 긴데?
줄 저 정도면 한 몇 분 기다려야 되나요?
한 삼십 분, 한 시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프라다도 줄 안 서고 들어가시면 되지 않아요?
아, 뭐 들어갈 수는 있지만 <laughs> 내가 아직 뭐 여기 프라다는 아는 분이 없어서.
아,
아, 나는 맛집도 줄 서면 안 갑니다, 저는.
아.
이거는 이제 여기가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잖아. 그래서 신세계 브이아이피다 보니까 신세계 브이아이피들도 이용이 가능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음료와 또 맛있는 빵까지, 쿠키까지. 우리 아까 밥 먹으면서 그 뭐야, 안내방송 나왔잖아.
네.
뭐 상품권 준다.
네.
근데 이게 사실 원래 보통 매-, 백화점 같은 경우는 매장에서 쇼핑하면 다 안내를 해주거든요. 말을 안 해주잖아.
말을 안 해.
나 거의 지금 돈 오백만 원 넘게 썼는데 몰라. 상품권 몰랐어. 몰랐잖아. 우리 밥 먹으면서 알았잖아.
네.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사전에 미리미리 알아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 오백만 원이니까 삼십오만 원 상품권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나 몰랐잖아.
네.
우리 그냥 아, 밥 안 먹었으면 그냥 갈 뻔한 거잖아.
몰랐죠. 밥 먹다가 들은
음, 그냥 이런 게 좀 꿀팁이지 않을까.
네.
이런 것도 달라고 하면 줘요. 달라고 하세요, 여러분. 뭐 잘 안 챙겨주는 경우가 많아요.
거리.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달라고 해서 이런 것도 받아오시고, 아까 물 받았지?
물 받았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사실 여름에 덥잖아.
되던데요?
어? 그럼 물 그냥 물 하나의 소중함을 느낄 때가 있단 말이야.
맞아요.
뭔가 아이랑 쇼핑하시는 분들은 또 물이 필수이기도 하고 알뜰하게 이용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얼마나치 오늘 사셨죠?
구찌 발렌시아가 팔십만 원, 그리고 지방시에서 육십 퍼센트에 추가 삼십 퍼센트 세일해서 일곱 개, 그러니까 여덟 개 정도 샀어. 마지막에 또 하나 추천해줘갖고 하나 더 사고, 거기서가 한 삼사백 정도 쓴 것 같아. 그리고 발렌시아가에서 또 한 백만 원, 백 얼마 썼고, 요거 바지랑 후드 오백만 원은 넘게 썼네. 한 오육백 정도 쓴 것 같은데.
와.
아울렛 쇼핑할 때 인기 없는 제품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잘 고르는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나요? 또 이 방법으로 구매한 상품들이 궁금합니다. 사실 오늘 제가 쇼핑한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인기 없는 그런 제품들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당연히 이 인기 있는 제품들이 매장에 갈 일은 없죠. 뭐 예를 들어 발렌시아가 쓰리 엑스라지 스니커즈 이런 게 매장에 갈 일은 없잖아요. 왜냐하면 매장에서 이미 다 팔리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도 내년에도 발렌시아가에서는 그 신발을 밀어야 되는데 그게 아울렛으로 간다? 그럼 발렌시아가도 이미지가 안 좋겠죠. 그래서 그런 인기 있는 제품들을 만약에 노리고 싶다 하시면은 일단 아울렛 매장을 가셔서 직원분과 충분히 소통을 하시고 직원분의 연락처를 받으신 다음에 스타벅스 그냥 기프티콘이라도 하나 드린 다음에 나중에 좀 신상 들어오면 연락 주세요. 이러면은 직원분들이 이제 신상 들어올 때마다 사진 같은 걸 보내줍니다. 그럴 때 본인이 마음에 드는 제품 미리미리 픽해놓고 가서 쇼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프라다 백화점 제품과 아울렛 전용 제품의 차이가 궁금합니다. 어, 요거는 사실 우리가 프라다 매장 줄이 길어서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이런 이야기를 나도 듣기는 했어. 뭐 프라다인지 어떤 브랜드인지 모르겠지만 백화점에 이제 물건이 안 들어가고 아울렛 전용 제품이 따로 만들어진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요거는 저도 정확히 팩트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도 그런 이야기를 어디서 듣긴 했다. 아울렛이 이열 제품이니 명품이 할인이 많이 되는 걸로 알고 가는데 막상 제품을 인터넷에 검색하면 인터넷이 싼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아울렛 쇼핑의 팁을 알려주세요. 어, 요거는 저희가 또 아까 가서 직원분들한테 질문을 많이 했잖아요. 보니까 매장마다 케바케요, 진짜. 어떤 매장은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하는 매장도 있는 반면에 인기 있는 매장들은 그냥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 이 정도 할인하는 매장도 있어요. 일단은 본인의 좀 목적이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선물용을 산다? 그러면은 할인폭이 큰 걸로 사는 게 좋겠지. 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까지 세일하는 매장에 가서 사면은 인터넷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도 있고, 반대로 본인이 좋아하는 걸 산다 하면은 뭐 할인폭이 조금 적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본인이 꾸준히 이제 옷을 입을 수 있으니까 어, 각각의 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추천하는 아울렛과 아울렛에서 건질만한 브랜드. 어, 저는 일단 오늘 여주 아울렛을 가봤고 다른 아울렛은 사실 제가 안 가봤습니다. 근데 여주 아울렛에서 추천을 하나 한다면은 지방시. 지방시는 꼭 가야 돼, 꼭! 아울렛 쇼핑 추천하는 브랜드와 비추천하는 브랜드 있을까요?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추천하는 브랜드는 제가 오늘 가봤지만 지방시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싶고, 비추천하는 브랜드, 음, 할인율이 좀 적었던 브랜드는 아무래도 인기가 많았던 인기가 많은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 발렌시아가나 뭐 구찌. 근데 이런 브랜드를 좀 비추천할 수는 없는 것 같고, 제가 뭐 쇼핑을 그래도 했잖아요. 음.
핫바님만의 그 노하우가 있으셨나요?
어땠어요? 제가 쇼핑하는 모습을 봤잖아요.
뭐 고민을 많이 안 하셨어요. 물건들을 딱 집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무림의 약간 고수 느낌?
어, 맞아요. 근데 저는 실제로 자부할 수는 있죠. 고수라고.
음.
물론 뭐 저보다 돈을 많이 쓰시고 뭐 쇼핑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저도 꿀리진 않는다. 그러니까 옷을 많이 입어봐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딱 봐도 아, 이건 내 사이즈다. 그리고 사실 사람들이 고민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잖아요. 첫 번째로는 뭐 금액, 아, 좀 부담되는데 비싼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 내가 이거랑 어울리는 옷이나 신발이 있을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이즈가 내가 잘 맞을까? 보통 이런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첫 번째로는 당연히 매장보다 싸서 돈 걱정을 많이 안 했고요. 두 번째로 사이즈는 딱 보면 저는 압니다. 아, 이거 나한테 잘 맞겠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나랑 어울리는 옷이 있을까? 뭐 저는 되게 다양한 스타일을 입기 때문에 별 고민 없이, 세 가지 고민 없이 그냥 바로바로 구매를 해서 굉장히 좀 속도감 있게 쇼핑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옷을 굉장히 편하게 입고 가요. 오늘 뭔가 마음 먹고 쇼핑을 해야겠다 하면은 정말 편하게 입고 가고, 특히 이너는 흰색이나 검은색을 많이 입고 가요. 그래서 오늘도 검은색 입었잖아요. 뭔가 아우터를 걸쳤을 때 잘 어울릴 만한, 내가 이너로 가장 많은 컬러를 입는 게 흰색이랑 검은색이거든. 그래서 그런 옷들을 입고 가고, 신발 같은 경우도 최대한 편한 신발 신고, 액세서리 이런 거 잘 안 합니다. 왜냐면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어. 모자나 선글라스나 이런 거 쓰면은 자꾸 내가 옷을 입어보고 벗고 할 때마다 빼야 되잖아. 가방도 그렇고. 어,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 컨텐츠는 이제 저랑 이제 오랫동안 일하는 또 피디님이 이제 새롭게 이제 제안을 해주신 컨텐츠라서, 이게 뭐 view가 좋다면은 뭐 다음에 뭐 파주 아울렛을 가도 되는 거고 전국 모든 아울렛 투어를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사실 이 영상을 보시고 뭐 아울렛에 뭐 나이키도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테고, 뭐 디젤이나 뭐 준지 이런 브랜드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사실 모든 브랜드를 다 다니기에는 시간도 너무 타이트하고, 그리고 어쨌든 제 컨텐츠가 명품이 메인이니까 명품 브랜드 위주로 이제 다녀봤고, 뭐 이 영상 반응이 좋으면 다음에 뭐 나이키를 갈 수도 있는 거고 뭐 다른 브랜드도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또 이제 이거는 제가 사실 조금 민감한 부분이라서 어디 매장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는데 제가 사고 싶은 자켓이 있었거든요. 근데 아울렛에서 그 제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사야겠다. 최소 삼십 퍼센트는 싸니까 사야겠다 해서 가격을 봤는데 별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싸긴 싸. 한 일, 이십 퍼센트 싼 것 같아. 정상 가격을 봤어. 기존의 매장에서 팔고 있던 가격 더 비싼 거야. 그러니까 택갈이를 한 거지. A라는 브랜드의 자켓을 삼백만 원의 매장에서 팔다가 이제 아울렛으로 왔어요. 이 가격을 한 삼백오십으로 올린 거야. 삼백오십으로 올리고 거기서 삼십 퍼센트를 제해서 이백 얼마에 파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약간 소비자를 조금 기만한다고 해야 되나? 예전에 이런 사건도 있었거든요. 땡땡왕 이런 프로그램에 이제 나오면서 어 되게 큰 할인폭을 이제 소비자들에게 해준다라고 했는데 막상 보니까 전날에 가격을 올려서 판매를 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어, 그거랑 좀 비슷한 경우인 것 같더라고요. 어, 이런 거는 조금 브랜드에서 굳이 이왕 싸게 해줄 거면 어, 시원하게 해주지. 좀 그런 부분 좀 아쉬웠다.